그냥
아니 이거 이렇게 그냥.
아니요. 아유, 맛있네. 내가 오면은
얼마 만에 먹는 거야?
너는 깻잎하고 먹어야겠다.
시끄러울 것 같아갖고 얘기를 해주면
깻잎 어디 갔어?
아니, 그 전에 언니네 일산 가서 그때 먹고 이젠 처음 먹는 거야, 나는.
또 이렇게 하나씩 모이고 목소리들이 커가지고.
짱어?
<laughs> 그러니까 한 4, 5년 됐나? 아이, 언제 가서 먹 그때 일산에 가서
뭐가,
우리 아빠가 우리 집 근처 거기
먹고 우린 처음이야, 나는. 짱어.
아,
응. 그때,
아, 초입에,
삼대장어, 삼대장어.
응.
초입에.
그때 먹고
맞아. 그러고 먹고는
맛, 고추장 맛,
난 처음이야.
처음이네.
아, 당신이야
어, 그래?
아니, 나야 뭐,
회사에서 먹었지만
맛.
그러니까.
나는 처음이야, 거기서.
우리는 간간히 가는데.
그 처제는 좀 자주 먹어야 되겠다.
이거 먹어야 돼, 너는.
이거 원기 회복에 좋은 건데.
그때가, 아니, 뭐야? 한 10년은 된 것 같아.
아, 10년은 아니고
아니야, 에이, 무슨 너 거기서 그렇게 산지 얼마나
아,
한
돼.
작년일걸, 작년?
4, 5년, 아, 4, 5년 된 것 같아.
4, 5년 됐어? 아, 이제 여기 좀, 요즘이 좀 비싸. 조개터 가면 이모부 1kg에 54,000원이고 55,000원 그래요.
아, 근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뼈 빼고 세 마리나 이거 한 마리나 똑같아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그때 두 마리였어.
이게 크지가 않아, 진짜로.
조금 요거보다 좀 작은 것도 같아. 이건 600 얼마 그램, 672g이고 그건 1kg야. 그러니까 양이 좀 더 많지 뭐. 아, 오늘은 그냥 머무르고 한번 와본다 했지 뭐 왔으니까 다음에는 거기 그 싼 집 가서 먹어.
어,
그 집도 괜찮아요. 그 집 냉면도 있고 다 있어.
그래요.
그리고 여기 이거 별로다. 그 집은 야채 샐러드도 있어. 그래갖고 훨씬 나아.
아니, 그 광고할 때는 뭐 엄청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 와서 보니까
네. 아, 예.
그래?
별로 없어.
어디 저기 보니까 계란찜도 있는 것 같은데.
어, 이따가 필요하면 컵 여기 갖다 놓고.
아니, 저기 오다 보니까 아까 계란찜 있던 것 같은데 시킨. 나 잘못 봤나? 내가 계란찜 있던 것 같았는데 볼 때.
아, 민물장어라고?
저기, 탕, 여기 탕 하나 먹을까? 뜨끈뜨끈한 거?
매워서 안 되지.
아니, 저 질이 있어.
아, 그러니까.
어디가 있어? 없어.
질이 있잖아, 상어, 이제 장어탕, 후식.
어디가?
후식.
어디가 지리가 있어?
그 장어탕이 저거 질이 있어요?
없어.
지리는 없어요?
매운 거야 다.
매운 것만 있어요?
예, 너무 맵진 않아요.
고춧가루가 들어가 있잖아요.
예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이게 기본으로 그런 게 들어가 있어요?
예.
지리는 없고. 장모님한테 전화가 왔네?
아까 형수가 전화했었거든.
아, 그냥 집에 있는다 그랬어.
이제 이것 다 드셔도 돼, 이제.
예, 장모님. 여보세요? 예, 장모님, 저예요, 셋째.
왜 했어?
셋째라고요. 예, 예. 전화 금방 하셔가지고. 전화 금방 하셔가지고. 여보세요? 지금 장모님이, 알았어요, 장모님. 예.
이제 드셔. 이거 꼬리 드셔. 꼬리 한 마리 하나씩 드셔.